자, 근데 근데 있잖아요. 지금 아까 하다 말았거든요. 지금 하, 하고 있었는데 뭐야?
뭐야?
몰라.
그거?
그
다시 와.
알았어. 자, 갑니다.
오늘은 새로운 손님 팽둥이 두 명을 모셔왔습니다.
팽둥이.
팽둥이 두 명. 오늘은 무슨 배를 만들어 볼까요?
오. 알밥.
알바 말고 우리 다른 배를 신박한 걸 만들어 보자.
이거 뭐야?
나 나갔다 좀 다시 들어올게. 버그 걸렸어.
안녕.
자, 오늘은
자.
고슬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
고슬 아이스크림.
구슬?
저는 초코 맛을 좋아하니까 초코초코한 초코 구슬 아이스크림.
오호. 구슬구슬.
저는 생선밥을 먹고 있거든요.
지금 생선을 먹고, 먹고 있어요. 자, 야구도 있고, 새우도 있고, 여기 옷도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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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갑니다. 무슨 물폰이야, 이게 무슨. 자, 이게 뭐야? 우주아기 펭귄. 우주아기 펭귄 이게 뭐야?
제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어, 그래서 오늘 팽둥이, 파둥이들이 오늘, 오늘 특별한 손님이 왔어요. 봐봐요. 여기 대한민국 있죠? 이, 이분은 카이님이에요. 카이님.
이 사람은 라시님이라고 합니다. 라시.
카이님 아니야?
이 사람은 카이 라시아.
고양이는?
어이, 라시.
자, 이 코, 라시님과 그리고 여기 뭐 카, 카이님? 그리고 라둥이들, 카둥이들, 팽둥이들, 그리고 파둥이들. 그리고 이렇게 네 명의, 어, 채, 네 명의, 어, 모였습니다. 네 명이. 원래 우리 둘이만 찍는데, 응. 자, 펭귄이 너무 귀엽대. 자, 카이님과 이제 우주아기 펭귄과 한번 가봤어요.
고슬 아이스크림.
구슬, 구슬. 자, 갑시다. 아, 맞다. 오늘 구슬 아이스크림 만든대. 자, 가볼게요. 아, 빨리 만들어. 우주아기 펭귄.
기다려라.
뭐야. 이분이 카이님이고, 이, 이분 트랄라레오님, 이분이 카이님이고요. 아까 그 보신 고양이님이 라인, 라시님?
어, 라시.
라시님이고요. 자, 그리고 이분, 이제 우- 이분 아시죠? 딱 봐도 다. 이분은 당연히 우주의 아기 펭귄입니다. 근데 저희가 또 빨리 출발해야 하는데 우주의 아기 펭귄이 안 출발해요.
아, 일단
뭐지?
하면은 공중이 떠요.
맞아, 공중에 떠요. 자, 여기는 잘 만드는 것 같아, 너무. 와, 잘 만들었다.
벼락부지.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뭐 하세요?
뭐야요? 아, 뭐 하세요? 갑니다. 출발합니다. <laughs> 카이님, 라시님 그거 뺏었어, 모르고. 갑시다. 우주아기 펭귄. 언제 가?
기다려.
아, 또.
회전을 십오로 해주고.
자, 언제? 자, 뭐, 뭐해, 빨리. 나 우주아기 펭귄 언제까지 해? 우주아기 펭귄?
응?
너 언제까지 해? 우리를 여기다가 내 거 만들자, 먼저. 내 거부터 만들게, 그러면. 갑시다. 이런 거, 이런 거.
오늘은
이거 한 개랑 우리 그걸 타봤어요.
나, 나 지금 떡 마려워.
응.
배고픈데. 나 밥 먹는데. 나 싸고 올게. 혼자.